평생을 저희의 손을 잡아 이끌어 주시다 주름이 가득해진 두 손, 이제야 저희가 부모님의 두 손을 든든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여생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저희들 곁에 함께해 주십시오. 이 특별한 날을 부모님과 함께 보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고 있습니다. 또 부모님의 모든 꿈과 소망이 이루어지고 또 행복과 평안이 늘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부모님 생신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가슴이 미어지도록 사랑합니다.
방자 언니 축하드려요. <laughs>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할게요.
음, 형님하고 선생님하고 건강하시고 앞으로 행복하게 사십시오.
고모부님, 고모님, <laughs> 팔순 축하드립니다. 어, 두 분 늘 지금처럼 건강하시게 가족들과 화목하게 사세요.
앞으로 형님, 형수님 항상 웃음꽃 피는 그런 삶을 앞으로도 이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형님 항시 형수님이랑 건강하시고 모든 일이 잘 되기를 바라고 행복하세요.
팔순을 축하드립니다. 남은 여생 건강하시고 가족들, 가정의 행복과 행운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.
오빠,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재밌게 행복하게 잘 지내세요. 오빠 사랑합니다.
생신 축하드려요.
오빠 언니 행복하고 사랑하고 <laughs> 건강하세요.
팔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정말 작은 아버지, 작은 엄마 축하합니다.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네, 할머니, 할아버지 팔순 정말 축하드립니다. 어, 팔순 잔치가 끝이 아닌 뭐 아흔 잔치, 백세 잔치까지도 저희가 다 해드릴 테니까 오래오래 건강히 만수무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할머니, 할아버지 사랑해요.
어, 아빠, 그 팔십 세를 못 넘긴다는 가족력 때문에 많이 조마조마하셨다가 이렇게 팔순을 맞게 돼서 저도 다행이라고도 생각하고 정말 축하드립니다. 우리 구순까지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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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